왜?
앉아.
아니, 뭐, 뭔, 뭐, 말을 해.
크림이한테 하는 소리야, 아빠가.
아, 틀림.
아빠가 말했는데 아빠가 못 알아들은 거잖아. 애가 계속
알아듣게 해. 왜? 아, 하지 마. 그만해. 아, 아. 야, 얘 좀 어떻게 좀 해줘봐.
아, 아, 너무 이쁘다.
자기가 좋대잖아.
아, 그것 때문에 그런 거 아니라니까, 얘.
아,
애정이 가득한 눈길로 쳐다보고 꼬리를 흔들면서
그니까.
뭐? 네가 가서 발짓을 해.
뭐, 뭐죠?
어떤 걸 원하는지.
그래봐.
뭐 줘? 뭐 줘? 그거?
가네, 어.
아이씨, 다. 크림아, 먹었잖아. 이제 그만.
그만.
고만이 없어.
애절한 눈빛으로 아빠를 주시하고 있습니다.
가. 저리 가. 나가. 너 네 개 먹고. 키키 세 개. 너 네 개. 어, 끝이야.
아, 완전 웃기네.
자식이라고.